우리가 사도행전 1장을 읽었습니다. 오늘부터 사도행전을 읽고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은 누가가 쓴 책입니다. 그래서 누가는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을 연결해서 쓴 것이죠. 우리가 신약으로 보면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합해보면은 신약의 전체의 약 4분의 1 정도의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의사였던 누가, 그리고 그 바울 사도와 그렇게 사역을 함께했던 누가가 이 말씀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누가복음까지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셔서 행하셨던 그러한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기록을 했다 그러면은, 이제는 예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러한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사도행전은 이제 성령의 역사를 쓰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육신으로 입고 계셨을 때에 예수님이 이 땅에서 행하신 일들을 누가복음에서 담았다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보이지 않는 그러한 성령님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 바로 사도행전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사도들을 통해서 그러한 하나님의 사역들을 이루어 갔습니다마는 실제적인 이면적인 것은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주체가 되어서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하나님의 그 역사를 이루고 계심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이라기보다는 성령행전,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며 그렇게 이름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은 이제 교회가 등장을 합니다. 어떻게 교회가 태어나게 되었고 어떻게 성장하고 어떻게 교회가 부흥했는지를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교회의 성장은 어떤 인간의 노력에 의해서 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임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정말로 이 사도행전을 우리가 읽게 될 때 주님 오실 때까지 이러한 하나님의 그런 사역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게 됨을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 주님이 오실 때까지 그러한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에클레시아, 교회를 세워 가십니다. 그래서 교회는 영원합니다. 왜냐하면 영원하신 우리 주님께서 머리가 되시고 성령님께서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누가복음에도 그렇고요, 사도행전에도 그렇고요, 시작을 바로 데오빌로 향해서 글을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 가지 말이 많습니다. 데오빌로가 도대체 누구냐? 그게 진짜 존재했던 사람이냐? 이렇게 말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원래 데오빌로 그러면은 데오라는 것은 하나님을 가리키죠. 빌로 그러면 사랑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이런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떤 일반적인 개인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특정한 개인을 향해서 누가가 기록을 할 수도 있고요. 또한 일반적인 그리스도인을 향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쓰는 글로도 우리가 이 데오빌로를 그러한 호칭으로 보고 이 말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것으로 썼던 데오빌로에게 그렇게 명칭을 가지고 쓰고 있는 것은 또 성경으로 기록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고 있는 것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님은 하시고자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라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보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너희들도 동참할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권면하고 요청하고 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초대교회가 직면했던 어려움들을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역시 오늘날도 교회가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을 했듯이 세상이 너희를 사랑하지 않을 것이다. 미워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들은 내게 속해 있다 하면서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초대교회 때도 역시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날 교회에도 어려움과 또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날 특히 더 그러죠. 코로나 시대에서는요. 그럴 때 이 교회에게 하나님이 주신 용기, 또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말씀을 읽을 때 깨닫게 됩니다. 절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강한 손 편팔로 붙잡으시면서 우리를 떠나거나 버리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말입니다. 또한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을 때마다 우리가 선교의 열정을 갖게끔 그렇게 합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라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게 됩니다. 이 사도행전 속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은 여전히 오늘날도 당신의 신실한 종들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계십니다. 교회를 통해서 지금도 성령님께서는 역사를 하십니다. 그리고 성령의 기쁨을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붙들려 행하는 자들에게 충만으로 허락해 주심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여전히 교회에 성령님께서 활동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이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장 1절에 보면은요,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라고 말씀하면서 1장 1절과 2절에서 누가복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서 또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행하시고 또 사도들에게 명하시고 승천하신 그 모든 것까지를 기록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특히 누가복음 24장에 보면은 이 복음이 온 열방에 증거될 때 생명을 얻게 하는 회개도 증거되리라라고 말하고 있죠. 예수님의 승천하신 때까지를 기록하고 있으면서요. 이제부터는 성령께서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그러한 일들을 사도행전에서 기록하게 된다라는 것을 서두에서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사도행전 1장에서 예수님이 승천하신 장면이 연결해서 나오고 있음을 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사셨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여러 번 나타나고요. 또 많은 이들에게도 나타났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이 있다라고 성경 말합니다. 그게 3절의 말씀입니다. 이건 너무나 중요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이 고난 받으신 후라는 것은 십자가의 고난을 얘기합니다. 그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제자들에게 나타나고 사랑하는 자들에게 나타냈다라고 성경이 말해주고 있잖아요. 우리가 요한복음 14장에서 그렇게 성경을 말해주고 있죠. 왜 세상에는 나타내지 않습니까? 라고 묻는 제자에게 사랑하는 자에게 나타나고 그에게 거처를 삼는다. 사랑하는 자는 바로 내 말을 지키는 자다라고 요한복음 14장 23절에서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죠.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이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40일 동안 부활하셔서 이 땅에 승천하기 전까지 계시면서 가르치실 내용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가르쳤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백성에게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그 일에 관심을 갖고 집중할 것을 성경은 요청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제자들을 놔두고 승천하시기 전에 다른 여러 가지 일에 대해서 가르친 게 아니에요. 세상 재테크에 대해서 가르친 거 아니고요. 세상에서 행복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 아니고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가르쳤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잠깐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잠깐 일시적인 것은 가치가 없습니다.
우리가 요한일서 2장 15절 이하의 말씀처럼 우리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은 일시적인 거고 그것은 가치가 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은 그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기 때문에 그것이 무한한 가치가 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계시는 동안 동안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가르칩니다. 이게 가장 존귀하고 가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갖춰야 될 가치관에 대한 문제를 정립해 줍니다. 생명 없는 것은 가치가 없고요. 하나님의 나라와 연결되지 않는 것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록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논리로 살아가는 그 영원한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됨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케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까지도요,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성령님이 오셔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그들 가운데 가르치고 또 인도하실 때 그들은 다시 새롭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자마자 외쳤던 말씀이 있죠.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거부터 외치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그 하나님의 나라 때문에 너희들이 정신 차리고 주님께로 돌아오라라고, 아버지께로 오라라고 그렇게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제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생각 속에는 그들의 나라예요. 그들의 나라. 그래서 여러분 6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가르치는데 제자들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나라가 지금 식민지 상태에 있는데 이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는 때가 지금 이때입니까? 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권능을 가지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때 로마의 속국으로부터 이스라엘을 세워서 세계에서 가장 막강한 나라로 세우심이 이때입니까? 라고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답변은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다. 그거에 관심 갖지 말라라는 거예요. 너희가 관심 가져야 될 것은 바로 8절을 얘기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너희들이 관심 가져야 될 것은 나의 증인으로 사는 것이 바로 너희들이 가져야 될 것이다라고, 집중해야 될 것이다라고, 가장 가치 있게 여기고 투자해야 될 것이 이것이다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이 땅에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 그건 하나님께 맡겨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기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것이고 너희들은 그것에 관심 가지고 너희들이 알 바 아니다. 그럼 예수 믿는 너희들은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바로 성령 충만, 성령이 너에게 임하는 것, 성령의 지시를 받고 성령의 사람으로 서는 것, 그래서 성령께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쳤듯이 성령께서 행하시는 그 사역 가운데 너희들이 거하면서 예수의 증인이 되는 것, 이것이 너희들이 관심을 갖고 알아야 되고 너희들이 집중해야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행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증인이 되어 성령께서 진리 가운데 인도하심 속에 너희들이 머물러 있기를 원한다라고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가르치면서 예루살렘을 너희는 떠나지 마라. 그래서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 성령을 너희는 기다리라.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에 핍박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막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가둬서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그래도 그곳을 떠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약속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있기 때문에 성령을 기다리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은 너희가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열방 곳곳에까지 나의 증인으로서 서게 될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다른 데 집중하지 말고 바로 말씀을 붙잡고 성령을 기다릴 것을 예수님께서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십니다. 감람산으로 올라가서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승천을 합니다. 11절 보십시오. 갈릴리 사람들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음에 주님이 파루시아 강림하실 때도 역시 하늘로부터 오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과 5장에서 천군 천사 호령과 그 나팔소리로 함께 주님은 심판주로 이제 왕으로서 오시게 됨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가르쳐줬듯이 예수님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이것은 거짓 선지자가 하는 얘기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모든 만민이 모든 열방이 다 볼 수 있게끔 하늘로부터 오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승천을 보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성령을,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참여했던 사람의 수가 120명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거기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고요. 뿐만 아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14절에요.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이렇게 성경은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그들이 모여서 기도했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그리고 마가의 다락방뿐만 아니라 그들이 성전에 올라가서 함께 기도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기서 특히 아우들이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동안에는, 육신으로 계실 동안에는 이 아우들이 처음에 믿지 않았죠. 자기와 함께 있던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니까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성령께서 또 그들의 마음을 만져서 함께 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의 아우들이 이곳에 사도들과 함께 모여서 함께 기도했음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아우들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의 아우 중에 4명이 있었잖아요. 요셉이 있었고, 또 시몬이 있었고, 야고보가 있었고, 유다가 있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가장 초대교회에 영향력을 발휘하고 그렇게 많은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었던 사람이 바로 야고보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야고보서를 쓴 사람이죠. 야고보서를 쓴 그러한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야고보가 우리가 다음에 사도행전 15장에 가면은 그가 예루살렘의 하나의 수장으로서 그렇게 사역을 했음을 성경은 우리로 깨닫게 합니다. 오늘 여러분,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이렇게 성경은 되어 있습니다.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그리고 우리가 2장에 가면은 이제 기도하고 있는 그들에게 성령이 임합니다. 근데 성령이 임하는 장소가 어디냐를 놓고 여러 가지 신학자들이 말이 많습니다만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걸로 봐서 아마 성전인 가능성이 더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어쨌든 여러분, 그들은 모여서 성령이 임할 때까지, 그때가 언제가 임할지 몰라요. 주님께서 약속하시는 것을 주시겠다고 했으니 그때까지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순절까지는 약 10일 후에 임하게 되죠. 그러니까 10일 동안 그들이 열심을 다해서 기도했습니다. 만약에 10일이라는 날짜가 정해져 있다면 그들은 더 열심히 했을 겁니다. 그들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믿고 날짜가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은 그 날짜가 될 때까지 예루살렘에 떠나지 않고 힘써서 그들은 기도했음을 성경 말합니다. 마음을 다해서 오로지 기도하여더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1장 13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예를 들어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주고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고 그런 악한 아비가 어디가 있겠느냐라고 주님이 그렇게 설명하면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은요, 이렇게 지금 제자들이 오로지 힘써서 기도함으로 다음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임재를 받듯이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됨을 성경 말합니다. 다음에 사도행전 4장에서도 역시 제자들이 모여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열심히 기도하니까 다시 성령이 충만함으로 그 터가 흔들리며 진동이 나면서 성령이 충만하여 그들이 말씀을 힘있게 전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성령 충만할 수 없음을 성경 말합니다. 그들은 오로지 기도에 힘쓰면서 성령이 오실 때까지 그렇게 기도했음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15절 이하에 보니까요, 베드로가 형제 가운데서 이제 일어나서 말합니다. 형제들아 하면서 이제는 가룟 유다가 그 직무를 버리고 떠났다라고 말합니다. 자, 17절 보십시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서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이것도 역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다. 시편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말씀하면서 이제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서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면서 한 명의 사도를 이제는 세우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가룟 유다가 17절을 보니까요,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는데 자, 25절에 보니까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이렇게 말하죠. 이미 직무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사도로서의 그런 직무를 가룟 유다가 맡았는데 그 직무를 버리고 그는 제 곳으로 갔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직무라고 말할 때 이 직무는 바로 봉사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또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은 그 가지고 있는 모든 직무는 다 봉사를 위한 것입니다. 모든 직분은 다 봉사를 위한 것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섬기는 직분이다라는 거예요. 섬기는 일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누구 위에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는 모두가 다 수평적 구조로 다 섬기는 역할입니다. 우리의 몸의 각 지체의 역할을 하면서 지체는 손은 자기 손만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죠. 몸을 위해서 섬기는 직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속한 모든 이들은 다 이 직무를 갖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섬기는 직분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서 그리고 로마서 12장에서 에베소서 4장에서 각 지체들은 한 몸이 이루어서 서로 연결하여 서로 돕고 섬기는 것이 바로 지체의 역할임을 알게 합니다. 가룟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떠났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직무를 행할 한 명을 우리가 뽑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씀 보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22절에 보니까요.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자, 여기에서 지금 한 명을 뽑게 되는데요. 그 뽑는 사람의 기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와 더불어라는 단어를 씁니다. 우리와 더불어, 독불장군이 아니라 함께 연합하여라는 겁니다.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고 잘라낸 것이 아니라 우리와 더불어, 여기 있는 사도들과 더불어 함께 이겁니다. 여러분, 특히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서로 함께 해야 됩니다. 연합해야 됩니다. 그리고 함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며 또 한 성령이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됩니다. 더불어 그러면서 무엇을 증언해야 되냐면은 부활하심을 증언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건 중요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증언할 사람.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되죠. 살아계신 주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이다라고 얘기할 때는 우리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바울 사도가 그렇게 말씀했듯이 예수님의 죽으심, 그분이 우리 대신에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죄값을 그분이 지불했다라는 사실, 이게 복음입니다. 기쁜 소식이요. 그리고 부활하셨다라는 거예요. 부활해 가지고 그분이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역시 그분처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당신에게 계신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지금도 우리에게 보이심, 나타나심, 이것이 복음이다라고 그렇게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사람들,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사람들만이 그래서 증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증인은 누가 가르쳐 주냐면은 오늘 1장 8절의 말씀처럼 성령이 임하고 성령의 권능에 의해서 예수의 증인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부활의 주님을, 살아계신 주님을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면서 그렇게 증인으로 우리를 세우심을 알게 됩니다. 그들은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는 두 사람 중에 한 명을 뽑게 합니다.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도 하고 하나는 요셉이라, 하나는 맛디아라. 맛디아와 요셉인데요. 요셉은 막 별명이 많습니다. 이름이 많아요. 바사바 또는 유스도, 요셉. 그만큼 알려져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인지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맛디아는 그냥 맛디아만 나옵니다. 근데 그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요. 제비 뽑기로 뽑습니다. 그래서 맛디아를 얻었다라고 성경 말합니다. 26절에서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뽑힌 맛디아가 어떠한 그러한 일들을 했는가는 성경에 기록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여러분 이름만 나오고 그들이 행하는 행적에 대해서 기록되지 않는 것이 너무나 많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묵묵히 자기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충성했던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여러분 다음에 우리 주님을 만날 때 우리의 지식이 온전해져서 우리가 다 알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땅에서 그렇게 말없이 사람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묵묵히 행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은 다 알고 주님께서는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서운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보지 말고요. 우리 주님께서 마태복음 6장에서 그렇게 말씀했듯이 사람을 두려워하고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행하는 모든 것들은 그 바로 위선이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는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합니다. 맛디아가 비록 뽑혔습니다마는 맛디아의 행적에 대해서는 잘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묵묵히 그런 사역을 감당했을 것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크리스천들이 그러는 것처럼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해서 사도행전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며 나갑니다. 그 안에 사람들이 행하는 그 속에 역사하고 계시는 주체가 돼서 일하시고 계시는 성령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성령님은 오늘날도 교회에서 사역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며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일하신 가운데 우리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늘 기도하는 자가 되고 그리고 성령 충만한 자로 우리가 서기를 원합니다. 늘 육체를 쫓는 자가 아니라 성령을 쫓는 자로 우리가 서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8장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성령의 생각은 생명이고 평안입니다. 그러나 육체의 생각은 사망입니다. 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모두어 성령을 쫓고 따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신 가운데 우리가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